네, 안녕하세요. 어투독입니다. 오늘 가져온 책은 서병수 애널리스트가 쓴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슈퍼 사이클이 온다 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은 가까운 미래에 각광을 받게 될 산업 세 가지, 그리고 거기에 수혜를 입을 기업들, 대표 기업들을 소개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 세 가지가 바로 어, 클라우드와 에이아이, 첫 번째 클라우드와 에이아이, 두 번째가 전기에너지로의 전환, 세 번째가 이에스지입니다. 각각 산업들이 어떤 배경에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지, 성장을 하고 있는지를 보고요. 그리고 거기에 그런 성장으로 인해서 수혜를 받을 기업들, 산업들, 대표 기업들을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다 시청을 하시면은 다가오는 가까운 미래에 어떤 기업에 주목을 해야 되는지 힌트를 얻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클라우드와 에이아이부터 첫 번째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클라우드라는 거는 개별 기업이 가지고 있던 사이버 전산 관리를 아웃소싱하는 겁니다. 원래 내 컴퓨터에서 하던 것을 자기 전산 내에서 하던 고객 관리라든지 그런 거를 아마존이라든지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이터 센터에다가 위임을 하는 거죠. 거기에 서버에 저장을 해놓는 겁니다, 데이터를. 어, 그렇게 하게 되면은 원래는 전산망을 다 구축을 해야 됐기 때문에 고정비가 큰 부담이 있었는데 그걸 외주를 주면서 고정비였던 게 변동비로 바뀌면서 비용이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게 그 클라우드에 있는 자체 프로그램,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이런 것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옛날에는 스타트업들이 슈퍼컴퓨터 이런 것들을 구비를 해서 해야만 했었는데 지금은 클라우드에 있는 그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개발을 하면 되기 때문에 스타트업 같은 자본이 부족한 회사들도 어, 혁신을 시도할 수 있게 됐죠. 거기에 이제 대표 기업이 바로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 시장 점유율 순인데요. 일단 아마존은 이 클라우드 시장이라는 것을 제일 먼저 개화시킨 플레이어입니다. 이천육 년에 처음 시작을 했고요. 그때 당시에 실리콘밸리의 스타트업들이 주로 고객으로 사용을 하면서 큰 호응을 얻었죠. 그 대표 고객이 바로 넷플릭스와 에어비앤비입니다. 실리콘밸리 기업들이 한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존이 계속 일 위를 하고 있는 거는 이 선점 효과가 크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후발주자로서 두 번째 플레이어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사티아 나델라가 주도해서 이 클라우드 시장을 성장을 시켰는데요. 사티아 나델라죠, 이 사람. 어, 아마존이 실리콘밸리의 기업들에 집중한 반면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일반 기업들, 기술 기업들 말고 일반 기업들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일 등인 아마존을 추격할 수 있었고요. 또 데이터 센터가 갑자기 먹통이 되는 그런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기업들이 멀티 클라우드, 동시에 두 가지 클라우드에 동시에 데이터를 저장하는 그런 멀티 클라우드가 확산이 되면서 아마존과 차이를 빠르게 좁힐 수 있었습니다. 현재 성장률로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보다 더 빨리 성장하고 있습니다. 구글은 제일 마지막에 시장에 참여했는데요. 알파벳이라는 아주 큰 모기업을 가지고 있어서 그 덕을 많이 봤죠. 하지만 개발 능력이 아주 강력한 반면에 고객 소통 면에서는 다소 부족하다는 그런 의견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 제조업이라든지 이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고객 대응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미흡하다는 그런 얘기겠죠. 그럼 클라우드는 어떤 배경에서 어떤 트리거로 인해서 갑자기 빠르게 성장을 했을까요? 대표적인 게 이 네 가지입니다. 아이티 산업이 하드웨어 중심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바뀌면서 클라우드가 성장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엘엠엠, 그 챗지피티라든지 이런 large language model, 엘엘엠이 갑자기 발전하면서 또 어쩔 수 없이 회사들이 클라우드를 쓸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전쟁 안보입니다. 마지막이 제조업에서 에이아이 적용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부터 하나씩 자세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전환. 아이티 산업의 중심이 예전에 아이비엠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은 하드웨어 중점이었죠. 근데 그게 이제 소프트웨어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라든지 에어비앤비가 대표적인 사례죠. 클라우드를 적극 적용한 어, 넷플릭스라든지 에어비앤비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독 모델의 증가도 이 클라우드 보급에, 클라우드 성장에 아주 큰 역할을 했습니다. 엔비디아만 봐도 엔비디아 칩의 성능도 아주 파괴적이지만 이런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보이는 것은 플랫폼인 쿠다 덕분입니다. 이 쿠다를 한번 사용을 하면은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타사 제품으로 고객이 쉽게 이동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작용을 한다는 거죠. 이 소프트웨어가. 제가 이전에 책에서 소개해드렸던 경제적 해자, 그런 걸로 작용을 하는 거죠. 이 엔비디아의 쿠다가. 두 번째는 엘엘엠의 발전이었죠. 요즘 이런 채팅형 인공지능이 많이 나오고 있죠. 챗지피티를 시작으로 해서 구글의 젬마, 클로드, 메타의 라마, 그리고 테슬라의 엑스에이아이. 이런 식으로 대기업들이, 빅테크들이 앞다투어서 이런 엘엘엠 인공지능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클라우드가 발전을 하고, 발달된 클라우드는 다시 또 엘엘엠을 성장시키는 동력이 됩니다. 선순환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제 빅테크들 뿐만 아니라 주요 강대국들한테도 이 엘엘엠 기반의 인공지능 개발이 필수적입니다. 그 말인즉 데이터 센터와 고성능 반도체 시장의 성장세는 한동안 계속 지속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쟁 안보 이슈입니다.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전략 전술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인공위성을 이용한 통신망 감시 시스템, 드론 같은 전자제품을 이용해서 전쟁에 사용한다는 건데요. 전자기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에 또 대응을 하기 위해서 또 전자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 되는 거죠. 사이버 해킹에 대응할 필요성이 각 국가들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그런 거를 해줄 수 있는 업체가 바로 클라우드 업체라는 거죠. 한국도 이천이십삼 년에 스페이스X의 로켓을 첫 군사위성으로 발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국내의 민간 발사체를 활용한다는 계획인데요. 한화 시스템이 유력하다고 하네요. 러시아하고 중국은 하이브리드 전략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쉽게 얘기하면은 재래식 전략, 군인이 직접 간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서 또 반대쪽에서는 사이버 공격, 허위 정보 유포, 경제적 압박 이런 비군사적 방법을 군사적 행동과 결합해서 적군을 공격하는 걸 하이브리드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중국과 러시아들이, 러시아가 이런 하이브리드 전략을 채택을 하면서 거기에 대응하는 국가들도 군이 이제 아이티 기업과 제휴할 필요성이 더 커진 거죠. 그래서 이 클라우드라는 산업이 성장하는 데는 안보의 관점에서도 봐줘야 된다고 어, 저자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 관점에서 보면 미국 입장에서 유일한 병목, 유일하게 부족한 게 이 반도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반도체 산업이 성장할 수밖에 없다고 계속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자도. 그래서 자꾸 미국이 대만이라든지 한국에 있는 반도체 공장을 자꾸 미국에 지어라는 그런 압박을 계속하고 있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거는 또 인텔인데요. 인텔은 전통 미국 반도체 기업으로 미국 정부로서는 인텔을 반드시 키워야 된다는 거죠. 안보 관점에서 보면. 그래서 저자도 인텔을 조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인텔은 반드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제조업에서 에이아이 적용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제조업 공장들이 예측, 유지보수 이런 것들을 에이아이 적용을 하면서 생산성이 향상되기 시작한 거죠. 대표적인 게 테슬라의 자동차 공장이죠. 뭐 쓰리디 프린팅이라든지 증강현실, 아이오티 이런 것을 적극 적용해서 스마트 공장을 만들어서 생산성을 향상시킨 거죠. 그런 테슬라의 모습을 보면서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테슬라식의 공장을 따라가기 시작한 겁니다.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는 이미 테슬라 방식의 공장을 지었고 현대차도 테슬라 방식을 적용해서 싱가포르 글로벌 혁신센터를 공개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우주항공은 에이아이가 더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페이스에서는 쓰리디 프린팅을 적극 사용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 대량 생산이 아니라 다품종 소량 생산이 많기 때문에 이 쓰리디 프린팅을 적극적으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영업 기밀이 많아서 클라우드 활용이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즘에는 인공지능 클라우드를 많이 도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반도체 기업이 혼자서 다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 기대 성능이 계속 올라가면서 애플조차도 이 fabless 모델을 선호하고 있죠. 디자인만 자기들이 하고 생산은 티에스엠씨에 맡기는 식으로 fabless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부분에서 어떤 산업이 또 주목을 받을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반도체 산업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이유브이라고 해서 전공정이 반도체 성능을 올리는데 주된 역할을 했습니다. 이유브이를 통한 공정 개선이 이제 한계를 보이고 있다는 건데요. 대안으로 나온 게 이제 고급 패키징 기술, 즉 후공정입니다. 거기서 나온 게 에이치비엠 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한미 반도체도 어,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거고요. 이 후공정은 원래 전공정에 비해서 장비값이 매우 싸서 저부가가치 공정이었지만 요즘에 하는 고급 패키징은 공간을 줄여서 신호지연을 최소화해서 전기적 성능을 개선합니다. 거기에 대표된 게 바로 티에스엠씨죠. 티에스엠씨가 이 패키징 기술을 잘하는 걸로 유명한 거죠, 사실. 또 물류와 유통 산업에서도 어, 이 인공지능이 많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아마존의 요건데요. 자율주행 로봇과 로봇 팔 같은 게 실제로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물류센터에서. 또 치폴레라는 프랜차이즈 기업은 재고를 예측하고 파악하는데 또 인공지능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맥도날드, 도미노피자, 스타벅스들도 이 인공지능에 적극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우아한 형제들, 배달의 민족이죠. 우아한 형제들이 자체 개발한 로봇 배달 딜리를 활용해서 배달을 일부 지역이긴 하지만 시작하고 있죠. 또 이 헬스케어 산업도 인공지능으로 많이 성장을 할 산업인데요. 엔비디아가 신약 회사에 투자한 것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젠슨 황은 앞으로는 코딩이나 이런 것보다 생명공학 쪽이 더 유명할 거라고 얘기까지 했었죠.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의약품 제조보다 신약 개발, 임상, 진료 이런 부분에 더 인공지능이 빨리 적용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볼 수 있기 때문에 신약 개발 기간이 엄청나게 짧아진 거죠. 임상과 진료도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있는데 선진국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암젠은 자체 에이아이 플랫폼인 아토믹을 통해서 임상에 참여할 진료소와 의사를 식별해서 기간을 절반 이상 줄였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수혜 기업을 한번 볼까요? 대표 기업으로는 가장 먼저 클라우드겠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어, 이 순서는 선호도 순입니다. 저자가 말하는 선호도 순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를 최우선 선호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현장 근로자들한테까지 no-coding 솔루션을 제공하고 다양한 기업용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고 또 오픈에이아이도 협력을 하고 있어서 최우선주로 꼽고 있습니다. 많이 올랐지만 당분간 계속 좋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아이티 기반의 문화가 좀 약해서 선점 효과에도 불구하고 점유율 하락이 우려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알리바바도 있는데요. 사실 미국의 규제를 많이 받으면서 중국 클라우드 기업들은 어려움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자는. 그리고 이 클라우드를 사용해서 성장을 하는 기업들, 이전에도 말씀드린 넷플릭스라든지 에어비앤비가 바로 이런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소프트웨어 기업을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자는 이런 것들입니다. 서비스나우, 세일즈포스, 어도비, 먼데이닷컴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표적인 게 뭐 어도비가 되겠죠. 어도비 같은 거는 프리미어 프로라든지 포토샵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 직관적으로 봤을 때 인공지능의 가장 큰 수혜를 볼 것 같은 그런 기업입니다. 저자는 또 한국의 기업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클라우드, 인공지능 이런 것들의 대표 기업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주로 생각하는 거는 카카오나 네이버를 생각하는데요. 저자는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클라우드를 사용할 고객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고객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 그러니까 재벌 계열의 기업 중에서 디지털 전환을 주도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기업에 주목을 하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삼성의 삼성 에스디에스, 그리고 현대의 현대오토에버, 이 두 가지를 먼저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눈여겨봐야 될 게 롯데정보통신, 포스코디에스 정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저자는 한국 기업은 별로 선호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별로 추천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나마 본다면은 이 정도가 된다는 말입니다. 반면에 일본 기업들에 대해서는 아주 강조를 하면서 얘기를 추천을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히타치와 엔이씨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기업 모두 클라우드와 인공지능 중심으로 기업을 구조조정하고 불필요한 사업들을 완벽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특히 히타치는 이 다음에 얘기할 전기 중심으로의 에너지 전환에서도 주력 산업을 영위하고 있어서 계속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배구조도 훌륭하다고 합니다. 이에스지 관점에서도 계속 등장을 할 예정이니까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기업도 빠지면 안 되겠죠. 대표적인 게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가속기, 지피유죠. 절대 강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쿠다를 중심으로 강력한 생태계를 구축해서 이 고객들이 계속 엔비디아 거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계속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쿠다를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하드웨어 기업이지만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전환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이죠. 어, 저자는 엔비디아의 강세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후발주자로 에이엠디 같은 회사들도 눈에 띄지만 성공 가능성은 아직 지켜봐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를 따라잡지 못하는 가운데 또 요즘에 보면은 빅테크들, 고객이었던 빅테크들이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구글이 자체적으로 지피유 만드는 것을 시도를 함으로써 중간에 끼인 신세가 돼서 오히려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그런 의견도 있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그나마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는 쿠다로 코딩한 것들을 쉽게 에이엠디 프로그램에서 돌릴 수 있게 그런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어느 정도 잘 대응하고 있다는 평가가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엔비디아 야생을 위협하기는 어렵죠. 그리고 파운드리 분야에서는 티에스엠씨라는 또 절대 강자가 있죠. 세계 파운드리 점유율 오십칠 퍼센트, 이 위가 삼성인데 삼성은 십이 퍼센트 정도이니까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오히려 칠 나노 이하로만 보면 격차가 더 크죠. 파운드리 분야에서는 이 티에스엠씨의 독주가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텔 같은 경우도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안보 관점에서 보면 이 인텔을 최우선주로 봐야 된다는 거죠. 인텔이 지금 칠 나노 반도체 시장에서 성적이 좋지는 않지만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로 갈수록 좋은 주가 수익을 낼 것으로 저자는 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어, 인텔을 반드시 살려야 된다는 그런 스토리가 작용을 한다는 거죠. 또 반도체 디자인 그리고 설계를 하는 시놉시스, 케이던스, 에이디 테크놀로지 이런 회사들도 눈여겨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에이디 테크놀로지는 한국의 디자인하우스 회사죠. 또 패키징, 검사, 테스트 기업 중에서는 세계적으로 기술이 입증된 선도업체에만 주목을 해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패키징에서 절삭과 가공 분야 세계 일 위인 디스코, 그리고 반도체 몰딩 분야 일 위인 토아, 본딩 장비 세계 일 위 기업인 네덜란드의 비이에스아이, 그리고 홍콩의 에이에스엠 퍼시픽 테크놀로지, 또 노광 장비를 생산하는 비코 인스트루먼츠, 그리고 캐논, 우스어 전기가 있고요. 또 테스트 장비 세계 일 위인 어드밴테스트, 오사트 업계 일, 이 위를 하는 에이에스이 테크놀로지와 엠코 테크놀로지가 있습니다. 이 정도를 눈여겨봐야 된다는 거죠. 최우선 주자 같은 경우에는 추천을 한다고 할 수 있겠지만 비교적 뒤에 나오는 회사들은 그냥 공부를 해볼 만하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한 번씩 공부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대표 기업으로 테슬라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의 전반기에는 엠에스나 엔비디아 이런 회사들이 주목을 받았다면 후반기에는 이 테슬라가 주목을 받을 거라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었죠. 떨어졌지만 연간으로 보면 좋은 주가 수익률을 낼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근 한 일주일, 이주일 사이에 많이 오른 것 같은데요. 이 테슬라는 인공지능도 하고 반도체도 직접 설계하고 로봇, 스페이스X, 그리고 트위터, 엑스에이아이죠. 이런 것들 다 있기 때문에 테슬라 봇에 적용을 한다면은 아주 시너지가 크겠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천이십삼 년에 씨를 뿌렸으니까 이천이십사 년에는 주가가 괜찮을 것으로 보고 있다는 그런 논리 구조입니다. 그리고 또 방위 산업에도 주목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록히드 마틴, 노스롭 그루만 이런 전통적인 방위 산업 업체도 봐야 되지만 이런 회사들, 이런 스타트업 회사들도 주목해서 봐야 된다고 볼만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리커전 파마슈티컬스라는 이 회사가 엔비디아와 함께 신약 개발 플랫폼인 바이오니모를 개발한 기업이죠. 대표적으로 리커전 파마슈티컬스가 있고요. 이런 회사들이 있으니까 한 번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앞쪽에 있는 회사들은 비교적 중소형 제약사들이고요. 요 뒤에는 대형 제약사들 중에 이 인공지능을 많이 활용하는 그런 회사들이 되겠습니다. 암젠, 머크, 뭐 노바티스, 아스트라제네카, 다케다, 얀센, 로슈, 지에스케이 이 정도를 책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외식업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치폴레, 이전에 말했던 치폴레, 맥도날드, 도미노피자, 스타벅스, 얌브랜드 이런 회사들이 있죠. 클라우드하고 인공지능은 기술이 단순히 신기하고 멋있게만 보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현실에 큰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기술입니다. 바로 가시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세상은 더 많이 바뀔 거고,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투자자로서. 자, 그럼 다음 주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전기에너지로의 전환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일 차 산업 못지않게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보다 더 큰 혁명이 될 거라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이유가 에너지가 바뀌기 때문인데요.